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강절을 시작하는 십일월 이십팔일 주일에 요한복음의 서언을 살펴보면서 예수님이 누구시며 무슨 일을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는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지난 주일에는 마태복음의 서언을 살펴보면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관해 살펴보면서 그 의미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의 서언에 이어 마태복음의 주인공인 예수님께서 어떻게 태어나셨는지 살펴보면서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태어나셨습니까? 십팔 절 보시면 오늘 본문 시작하는 십팔 절 그리고 마지막 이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이십오 절 마지막 절입니다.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요셉과 마리아가 동침하지 아니했다고 쓰고 있습니다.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오늘 읽었던 본문은 어, 지난 주일에 우리가 보았던 십육 절의 부연 설명이기도 합니다. 십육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이 십육 절을 보면 요셉 이전의 예수님의 선조들에 관한 기록들과 요셉에 관한 기록의 차이가 있습니다. 삼 절에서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라스와 세라를 낳고, 오 절에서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그리고 육 절에서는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았다라고 기록합니다. 그와 같은 방식으로 기록한다면 여기 십육 절에서는 요셉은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를 낳았다라고 기록해야 합니다. 그런데 십육 절은 단지 요셉이 마리아의 남편이었다고 기록하지요. 십육 절 보시면 마리아의 남편 요셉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마리아가 낳은 아기 예수는 육체적으로 요셉과 아무 상관이 없다는 뜻입니다. 십팔 절에 따르면 마리아의 뱃속에 있는 아기 예수는 성령으로 잉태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요셉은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가 아니었습니다. 단지 예수님을 보살피고 길렀던 양부였습니다. 사도신경에서 우리는 성자 예수님에 관하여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그의, 그는 성부 하나님입니다. 나는 성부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우리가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으며 하나님의 독생자시요 우리의 주님이시요 그리스도이십니다. 십팔 절을 다시 보면 예수님의 어머니가 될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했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은 약혼하면 그때부터 법적으로 부부입니다. 동거는 하지 아니하고 일 년 정도 결혼 준비 기간을 거친 후에 결혼식을 하는데, 그러면 부부가 함께 삽니다. 만일에 약혼 기간 중에 한 편이 죽으면 과부가 되거나 홀아비가 됩니다. 약혼 기간 중에 두 사람 간에 문제가 있어서 갈라서면 이혼녀, 이혼남이 됩니다. 십팔 절에 이어서 십구 절을 보면 마리아와 요셉 사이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둘이 동침한 적이 없는데 마리아가 임신을 한 것입니다. 요셉은 정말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착하고 정직한 마리아가 외간 남자와 바람이 났으리라고는 결코 상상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임신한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조용히 파혼하는 것이 마리아와 자기에게 최선의 길이라고 요셉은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마리아에게 이혼 증서를 써주고 파혼하려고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주의 사자가 꿈에 나타나서 요셉에게 네 아내 마리아를 데려오라고 했습니다. 마리아의 몸에 잉태된 아들은 성령으로 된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들이 태어나면 예수라고 이름을 지으라고 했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예수의 뜻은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풀었으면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라는 뜻입니다. 이십이 절에서 마태는 마태복음의 저자이죠. 마태복음의 저자인 마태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신 예언의 성취라고 설명합니다. 여기 선지자는 이사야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의 예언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 보십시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여기 처녀에게서 태어날 아들, 예수님에게서 성취가 되었지요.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예수님이 태어나셨습니다. 이 처녀에게서 태어날 아들, 이것이 바로 메시아 예언이지요. 근데 처녀에게서 태어날 아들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기로 한다고 했는데, 이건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라는 뜻이죠. 예수님의 신적 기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은 요셉이 마리아를 데려와서 결혼 생활을 시작 시작했지만 아기가 태어날 때까지 요셉과 마리아가 동침하지 않았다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요셉의 믿음과 순종이 돋보입니다. 요셉은 마리아에게서 태어날 아기 예수를 천사가 고지한 대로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아들로 믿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임신한 마리아를 집으로 데려와 잘 보살폈습니다. 우리가 믿고 순종해야 할 예수님은 요셉이 믿은 대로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지난 두 주일 동안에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말씀드렸지만 오늘도 다른 면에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 후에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 우리가 우선적으로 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은 시작부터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강조합니다. 일 장의 일 절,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네 번이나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신 바로 그 메시아를 뜻합니다. 그리스도와 메시아 같은 뜻이죠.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풀어 설명하면 구주와 주님이라는 뜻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메시아를 보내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시대 시대마다 다양하게 선포되었는데 그 메시아 약속이 예수님에게서 성취되었다고 신약 성경이 증언합니다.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은 마, 마태가 말한 대로 이사야가 예언한 어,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이죠. 이사야 예언의 성취입니다. 더 거슬러 올라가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성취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장을, 십오 절을 최초의 복음 원시복음이라고 합니다. 그 내용은 여자의 후손을 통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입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남자에게서 났다고 합니다. 즉 사람을 남자의 후손으로 봅니다. 그러므로 여자의 후손은 특별한 후손입니다. 물론 여자의 후손도 사람이기는 하지만 사람의 혈통을 따라 난 자가 아니라 특이하게 출생할 자라는 뜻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 강조하는 것은 여자의 후손이 사탄과의 싸움에서 승리하실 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여자의 후손이 사탄과 죽음에 매인 사람을 살려낼 메시아, 구세주라는 뜻입니다. 신약 성경을 갖고 있는 우리는 이 여자의 후손이 누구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입니다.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여자에게서 나게 하셨다.
쓰고 있습니다. 여자의 후손인 예수님께서 오셔서 한 일이 무엇일까요? 바울이 쓴 골로새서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에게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우리를 대적하는 의문에 쓴 증서를 도말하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모든 원수들을 제압하시고 승리하셨다라고 사도 바울이 골로새서에서 선언하고 있습니다. 요한 사도도 비슷한 말씀을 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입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마귀가 모든 원수의 우두머리지요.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마귀를 제압하시고 승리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예언이 예수님에 의해서 성취된 것입니다. 여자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이 사탄과 싸워서 승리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그 예수님의 승리는 십자가를 통한 승리였습니다. 그 승리의 증거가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그런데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예수님이 승리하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도 죄에서 벗어나 다시 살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온 인류가 들어야 할 복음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줄기차게 증언한 책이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에 관하여 사도 요한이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인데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그 요한복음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특히 요한복음 팔 장에서 십 장까지를 보면 예수님이 유대인들과 논쟁하시면서 자기 자신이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친히 증거하셨습니다. 요한 팔 장, 요한복음 팔 장을 보면 그 시간적인 배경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육 개월 전 초막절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오르셔서 자기에게로 나온 유대인들에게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너희들이 아버지라고 부르는 아브라함보다 더 크다. 모든 선지자들, 선지자들보다도 더 크다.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내가 그리스도라는 그런 뜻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날 때부터 소경된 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십 장에서는 나는 선한 목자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같은 일들이 초막절 기간 중에 있었습니다. 초막절 후 일, 이 개월이 지났을 때 수전절이 다가왔는데, 이 겨울입니다. 겨, 겨울인데 수전, 수전절에 예수님께서 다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셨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그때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너가 그리스도냐라고 물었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고대했습니다. 삶이 무척 고달팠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약속하신 대로 메시아가 오시면 나라가 자유를 얻고 국권을 회복하여 옛날에 다윗과 솔로몬의 시대처럼 다시 영광을 되찾게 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 가운데서 예수님이 혹 그리스도일 수 있겠다고 생각하는 자들이 생겼는데 그들이 예수님께 나와 질문한 것입니다. 당신이 우리가 그토록 기다렸던 그리스도이십니까? 그렇다면 왜 적극적으로 행동하지 않습니까? 소경이나 고치고 자신이 선한 목자라고 말씀한다고 해서 우리가 당신을 어떻게 그리스도라고 믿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다그쳤습니다. 이 항의성 질문에 예수님께서 내가 그리스도가 아니고서 어떻게 그 같은 일을 할 수 있겠느냐? 너희들이 그 같은 일을 보고도 믿지 않는 것은 내 양이 아니다, 아니, 아니라는 증거다라고 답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과 이적들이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한다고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고 예수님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돌로 치려고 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최고로, 최고의 죄로 여겼던 신성 모독죄를 예수님이 범했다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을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 모독으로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라. 유대인들의 이 같은 행동과 질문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이 하나도 이상할 것이 없다고 설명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 모독이라 하느냐.
구약 성경에 보면 인간조차도 신으로 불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시편 팔십이 편 육 절에 보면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니 하였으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너희는 문맥을 따라 보면 방백들입니다. 하나님을 대리하여 법을 집행하는 지도자들을 성경에서 신들이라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셔서 세상에 보냄을 받은 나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어찌 신성 모독이라고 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예수님께 친히 자신 하나님의 아들이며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런 뜻이죠. 히브리서 기자는 편지 서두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메시아 약속을 성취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단언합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옛적에, 구약시대를 가리킵니다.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여러 선지자들에게 메시아를 보내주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을 통하여, 예수님입니다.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우리가 믿는 교리 표준 가운데 하나인 니케아 신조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우리는 한 분이신 하나님을 믿는다. 그분은 전능하신 아버지시며 만물의 창조주이시다. 우리는 한 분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그분은 하나님의 독생자이시며 모든 세상이 있기 전에 하나님으로부터 나셨다. 우리는 생명의 공여자이신 성령을 믿는다. 그분은 아버지 성부 하나님과 아들 성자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셨다. 이처럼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은 서로 구별됩니다. 하지만 나눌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한 위격만으로 따로 떼어서 생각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삼위 하나님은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분리할 수 없는 관계로 존재하십니다. 성부 하나님을 생각할 때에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같이 생각해야 합니다. 성자 하나님을 생각할 때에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을 같이 생각해야 합니다. 성령 하나님을 생각하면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을 같이 생각해야 합니다. 이처럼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은 홀로 존재하시지 않으십니다. 공동체로 존재하십니다. 독특한 관계 속에서 하나이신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두 주 전에 요한복음의 서언을 살펴보았는데 거기서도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의 관계가 독특한 관계임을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십사 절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님에 대하여 사도 요한이 어떻게 증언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어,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이죠. 영원전부터 계셨던 하나님의 아들이 성육신 하시기 전에는 말씀으로 존재하셨다. 성부 하나님께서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셨는데 그때 말씀이신 성자 하나님께서도 동역하셨다. 말씀이신 성자 하나님은 생명의 근원, 근원이시다. 그분이 성부 하나님의 독생자이시다. 이 독생자라고 하는 것은 일차적인 뜻은 독자, 하나밖에 없는 아들, 즉 외아들이죠. 하지만 더 나은 뜻은 독특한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명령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여기 이삭을 가리킬 때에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라고 쓰고 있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에게 큰아들 이스마엘이 있었, 있었으므로 이삭은 외아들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여기 독자라는 뜻은 상속자, 약속의 아들, 독특한 관계하에 있는 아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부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과 본질에 있어서 전혀 차이가 없으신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성부 하나님과 독특한 관계를 갖고 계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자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입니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라고 선언하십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 잉태된 것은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약속하신 임마누엘 예언의 성취라고 오늘 본문이 증언, 증언하는데 그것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합니다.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의 생애 전반에 걸쳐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줄기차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살 때에 가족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을 방문합니다. 성전 방문을 마치고 가족들이 나사렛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일행 중에 예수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이 다시 성전으로 돌아보니 예수가 거기서 율법 교사들과 토론을 하고 있었습니다. 모친 마리아가 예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야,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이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시죠. 누가복음 이 장 사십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라고 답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서른 살 때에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는데 그때의 장면을 누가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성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한다 라고 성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삼십 세가 되셨을 때부터 삼 년간 하나님께서 맡기신 직무에 충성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숱한 기적들, 군중들에게 가르치신 지혜, 지혜, 지혜로운 말씀들, 사람들의 마음속을 꿰뚫어 보는 혜안, 미래에 일어날 일들의 거침없는 예언들은 예수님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임에 틀림없음을 증거합니다. 그러므로 마태복음을 비롯하여 복음서를 읽으면 자연스럽게 예수님이야말로 참 사람인 동시에 참 하나님이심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제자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어느 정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제자들 가운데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하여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했죠. 여기 하나님의 아들이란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사람의 아들이기 때문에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시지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결정적으로 확증한 사건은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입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목격한 자들이 꽤 있었는데 그 가운데 마태는 자신이 기록한 마태복음에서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죽음에 머물러 계시지 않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승천하셨습니다. 제가 목격했고 제 동료들과 함께 목격했습니다. 예수님은 참 사람이시며 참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주요 주님이십니다. 행복한 인생, 보람찬 인생을 살고 싶으십니까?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세요. 예수님을 믿고 따르고 존경하고 사랑하세요. 그러면 자신도 살고 이웃도 살릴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이 기록하는 내용입니다.
성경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셔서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는 것은 예수님이 성부 하나님의 하나님, 하나님의 정권을 가지고 만물과 역사를 통치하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 재림하셔서 모든 인생들을 심판하실 것이라고 성경은 예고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아니고는 하나님을 정확히 보여줄 자 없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를 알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에게 자신의 가장 큰 소원을 깨달아 알게 하십니다. 그 소원이 바로 하나님의 성숙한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숙한 자녀가 된다는 것은 예수님처럼 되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가장 큰 소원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성탄절을 바르게 지키려면 성탄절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바르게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시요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주요 주님이십니다. 참 사람이시며 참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성도와 교회는 예수님의 탄생을 크게 기뻐하고 축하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의 유일한 구주요 주님으로 이 땅에 오신 참 하나님이며 참 사람이신 예수님께 전심으로 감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더욱 의지하고 따르고 존경하고 사랑해야 하겠다고 다짐하는 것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즐거워하면 할수록 우리는 예수님을 빼닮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최고의 과제이고 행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을 즐거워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시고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도 감사드리시고 네, 그뿐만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즐거워하면서 예수님을 빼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과 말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를 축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복음의 말씀을 다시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죄로 인해 죽었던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복음의 말씀과 성령님의 역사로 예수님 구주와 주님으로 믿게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성탄절을 앞두고 대강절을 보내면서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로 보내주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감사합니다. 사건 사고가 쉴 새 없이 일어나고 있는 세상에서 우리의 유일한 구주요 주님이신 예수님을 더더욱 의지합니다. 예수님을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겠습니다. 예수님을 즐거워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시는 성령님 우리를 도우셔서 예수님을 닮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감사와 평강이 가득한 연말연시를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